신교대를 수료한 봉투는 이제 야전수송교육대로 가죠. 운전을 배우러, 군대 면허증을 따러. 그리고 역시나 야수교에도 신교대 못지않게 전국에서 다양한 친구들이 많이 모여있더라고요. 스포츠 마사지를 전공한 마사지사, 개인정비 시간에 가만히 있으면 근손실 온다는 헬스 트레이너, 식사 시간마다 아멘을 외치며 종교를 권하는 전도사도 있었고, 그리고 관상을 보고 미래를 점지해주는 관상가도 있었고. 관상, 내가 커플이 될 수 있는 상인가? 예전에 관상 보는 게 한참 유행일 때가 있었죠. 영화로도 나왔었고 무한도전에서도 관상을 주제로 컨텐츠를 만들었었고, 물론 유행을 한 지 좀 지난 시기였었지만 그래도 그때 사람들은 한참 관상 보는 걸 좋아했었어요. 내 미래를 점지해준다는데 이걸 어떻게 참아. 그런데 같은 소대, 어, 같은 소대에 관상을 볼 줄 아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것도 뭔가 전문적이야. 뭔 대학교 전공책같이 엄청 두꺼운 관상책을 가지고 다녔었고, 자기가 밖에서 관상을 좀 보다 왔대. 근데 저는 관상, 사주, 운세 이런 거 잘 안 믿거든요. 아니 오히려 조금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왜냐? 제가 예전에 손금을 본 적이 있었는데 그냥 듣기 좋은 말만 해주고 뭐 맞는 건 별로 없는 것 같아. 제가 손금을 보면 잔주름이 엄청 많은 편이에요. 진짜로. 그럼 이제 손금을 보는 사람들이 어 너는 잔주름이 많네? 그러면 인기가 많을 거야. 인맥도 넓고. 근데 아닌 것 같아. 군대에 있던 스물두 살까지 맞는 게 하나도 없었어. 아무튼 그래서 관상 좀 본다는 친구가 같은 소대에 있었지만 저는 별로 관심을 가지진 않았었죠. 근데 다른 소대원들은 난리가 나죠. 아주 그냥 공짜로 관상을 봐주잖아. 그래서 얘 주변엔 다른 사람들이 끊이질 않았었음. 개인정비 시간이라던가 점호 시간이라던가 심지어 조교 간부님들까지 전부 얘한테 가서 관상을 봐달라고 하는 거야. 진짜 무슨 연예인급이었음. 맨날 모여드는 게. 그래서 나도 이제 슬슬 궁금하잖아. 얼마나 용하길래 저렇게 인기가 있을까. 저도 결국 관상을 봐달라고 한번 부탁을 했죠. 어렵진 않았음. 평소에 친하게 지냈었으니까. 자, 이제 관상을 보러 우리 관상가 앞에 딱 섰죠. 제 얼굴을 유심히 보더라고요. 그리고 손금도 같이 보고. 원래 관상은 손금이랑 같이 봐야 정확하대요. 뭐 아무튼 그렇게 관상과 손금을 한참 보다가 꺼낸 첫 말이 너 지금까지 여자친구 없었지? 와, 갑자기 공격을 해. 관상을 봐달라니까 갑자기 외모 가지고 공격을 한다고. 아니 이건 관상이고 뭐고 그냥 외모 보고 어 개못생겼네, 여자친구 없었겠지? 하고 그냥 인신공격을 하는 거잖아. 야, 관상 공부 안 한 사람도 이건 알겠다. 그런데 맞췄죠. 그래서 일단은 맞췄으니 넘어갔는데 그 다음에 하는 말이 너 남동생 있지? 너 같은 애들이 남동생이 있긴 해. 어? 어떻게 알았지? 야, 너 같은 애들이라는 거에서 조금 의심을 사긴 했는데 아무튼 맞췄잖아. 그냥 얼굴이랑 손금만 보고. 갑자기 신뢰도 무한상승. 아니 이제 보니까 여자친구 없는 것도 그냥 관상이랑 손금 보고 맞춘 것 같아. 어. 야, 용한 집이었네 여기. 우리 관상가 친구도 충분히 신뢰를 얻었다고 생각했는지 제 팔자에 대해 말하더라고요. 코가 어때서 어떻고 뭐 점이 어디 있어서 어떨 것이다 라고 말해줬는데 제가 관심 있는 건 다른 거죠. 연애운. 연애운은 어떻게 되냐, 애인 언제 생기냐 했더니 제 손금을 보다 연애운을 말해주더라고요. 어, 가까운 시일 내에 너는 애인이 생길 것이다. 와, 나도 드디어 여자친구 생기는구나 했는데 제가 지금 어디에 있죠? 어, 군대.